교회 속성의 진리성,
음, 진리성, 그 다음에 통일성, 그 다음에 뭐죠?
공동성,
공동성, 그 다음에
성결성,
성결성, 그 다음에
진보성,
진보성, 그 다음에 불멸성, 그 다음에 예.
불멸성, 초월성.
그러니까 교회의 그, 어, 이 일곱 가지 <clears throat> 그 속성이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어, 교회는, 어, 이것을 추구해 나가야 돼요. 그리고, 음, 그 우리가 그 이 성경 말씀, 그러니까 말씀 중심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흔히 하잖아요. 근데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역할이, 그러니까 교회는요, 교회는 어, 성령이 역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중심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 뭔지를 모르면 안 돼요. 말씀 중심이 뭐냐면은 말씀이 믿어지는 것은 성령 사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성령 사역을 무시하고 말씀 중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 근데 그분들은 지금 개념이 없는 거예요. 말씀 중심이 뭔지에 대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으면은 믿어지지 않아요. 믿어진다는 말 자체가 그게 성령이 역사하고 있는 교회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강하게 역사하는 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냉랭한 교회가 있어요. 냉랭한 교회는 아무리 말씀을 잘 가르쳐도 소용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그 초대교회가 이렇게 발전하는 걸 잘 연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창세기를 면밀하게 우리가 연구를 한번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을 그 다음에 연구해야 돼요.
창세기와 사도행전은 저는 굉장히 다르게 봐요. 왜냐하면 그것이 내가 이해가 돼야 되고 터득이 돼야 돼요. 사도행전과 창세기가. 창세기는 성경 전체의 못자리판과 같은 역할을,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창세기가 이해가 되지 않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구성, 성경의 구성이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창세기가 이해가 됐을 때에 전체를 어떻게 배급을 하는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세기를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안 돼요. 네, 그래서 창세기에 대해서는 특별히 연구를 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은, 그러니까 교회는, 그러니까 제가 그 사도행전이라고 했잖아요. 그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해야 맞다. 아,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모든 사람들을 성령님이 사용을 하시는 데 있어서 어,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가, 그리고 환경이라든지 어떤 그, 그, 이렇게 그 어떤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전도와 선교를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지, 어떤 사건은 그냥 사건으로 끝나는 예가 없어요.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 사건을 통해서 전도를 하고, 사건을 통해서 또 어, 선교를 하고, 선, 사건을 통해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형성되고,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지금도 진행형이거든요. 지금도 사도행전은 계속, 성령행전은 계속 진행 중이다 이거예요. 성령행전은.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에 끝났지만은 성령행전은 지금 진행형이라고요. 예를 들어 지금 서 목사님이 그 아까 간증한 그것도 그게 뭐, 뭐 무슨 행전이요?
성, 성령.
성령행전, 사도행전이 아니라 성령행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믿어지면 두려움이 없어져 버려요. 믿어지면은요.
아멘.
그리고 무슨 사건을 보면은 두려운 것이나 저건 밥이다. 뭐다? 그럼 밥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먹으면 되는 거예요. 밥은. 그러니까 사건은 밥으로 본다 이거지. 사건을 밥으로 보는 거예요. 어, 사건이다. 아, 밥이다. 왜냐면 아, 저 밥을 먹, 어, 저 사건은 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한테 저 사건을 만나게 했다.
아멘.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밥으로 봤잖아요. 먹잇감으로 봤잖아요. 근데 저 사람들은 두렵고 두렵게 보잖아요. 그 멸망할 사람들은 두렵게 보는 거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나에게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되는, 어, 일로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그냥 밥으로 본다 이거지. 그러면 두려워할 게 있어, 없어요?
없으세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무슨 행전이라고요?
성령
지금 성령 행전이 계속 진행 중이에요.
아멘.
어. 여러분들은 뭐냐? 기적의 현장이야.
아멘.
기적의 형, 현장. 교회를 여러분들이, 교회를 그냥 무슨 이렇게 건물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이게 아니고 기적의 현장으로 바꾸라 이거예요.
아멘.
교회의 현장을 기적의 현장으로 바꾸라. 성령의 형, 행전으로 바꿔라.
아멘.
왜냐하면 지금 계속 성령은 역사하고 있거든요.
아멘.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뿐이지. 그 어젯밤에도 자는데 좀 귀신 역사를 하더라고요. 어젯밤에. 그래서 아, 이거 모텔이라는 게 좀 그렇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 역사를 해서 일어나서 기도하고 그러고 잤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이제 여기 오니까 그냥 힘이 쭉 빠져버리는 거야. 예. 이것을 우리가 그냥 건강 상태로만 보면 안 돼요. 예, 그걸 무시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저는요. 예, 저는 그렇게 뭐, 어, 그거에, 그, 신비주의로 가는 건 아니야. 아닌데, 기독교는 신비입니다, 여러분들.
아멘.
기독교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말씀 중심이라고 해가지고 뭐, 마, 어, 우리 교회는 말씀 중심, 그러면 어디는 그냥 불경 중심이냐? 그런 말은 할 필요가 없는 얘기예요. 말씀 중심이라고 하는 교회일수록 성령을 부인해요. 대체적으로. 성령을 부인하면은요, 말씀 중심이 아닙니다.
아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은 지식을 말하는 거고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것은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할 때에 바로 거기가 기적의 현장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지혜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어떤 사업체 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 성령의 현장이고 성령의 행전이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 사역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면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런 관, 끈끈한 관계로 형성이 돼 있다는 것이 믿어지게 되면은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을 이길 자가 누가 있어요? 성령을 이길 자가 누구 있어요? 그렇잖아요? 나한테 욕을 하고 뭐 오만 소리 해도 결국은 다 무릎 꿇는 거예요. 그, 그 인간들이. 결국은. 내가 믿음만 포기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다 무릎을 꿇어요. 성경이, 사도행전이 그거를 말해주고 있잖아요. 문서화된 것이 사도행전이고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성령행전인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여러분들이 교회를 하는 것을 어, 무슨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은 실패예요. 결국은요. 이게 얼마나 고달픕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요. 그렇지만 성령 행전의 연속이 바로 우리 교회다. 예? 우리 교회. 우리 교회는 성령이 역사한 교회다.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는 교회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돼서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우리 교회는 기적의 현장이고 능력이 나타나는 현장이고 바로 성령 행전이 기록되는 현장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 없듯이 성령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 교회가 부흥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믿고 <clears throat> 새, 아, 새벽부터 오전에는, 오전에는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 준비도 하고, 그 다음에 점심 먹고는 전도하러 나가고, 내가 전도를 해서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전도를 하는 것은 내 마음을 주님께 보여드리는 거야. 그 열정을. 그러면은 나는 이쪽에서 왼쪽에서 전도하러 나갔다면은 오른쪽에서 성도가 올 수 있어요. 예. 그렇게, 그렇게 해서 우리를, 어, 믿음을 자꾸만 키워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가만히 앉아서만 되는 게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어디라고 그랬죠?
진리성.
교회의 속성, 진리성.
예, 진리성. 진리를 수호하라. 어, 디도서 일 장 구 절. 읽으세요.
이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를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그대로 지켜야 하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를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거기다가 진리를 수호하는 교회. 그 다음에 로마서 삼 장 이 절. 로마서 삼 장 이 절. 읽으세요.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진리를 보존하는 교회. 보존하는 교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가르치잖아요. 이게 진리를 보존하는 거고 진리를 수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수천 명한테 이제 저는 이 육십육 권을 전했고 지금까지 또 이 조직신학을 전했고 이렇게 관통 맥잡기를 전했어요. 그 만 명이 넘, 넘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어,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천십구 년까지 쉬지 않고 달려왔으니까, 어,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뭐 성경도 만들게 됐고, 어, 그래서 이제 관찰 성경도 이제, 예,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관찰 성경은 설교하는 사람들을 위한 성경이에요. 이거는요. 설교. 예. 그래서 모든 성경을 다 주제화하는 거예요. 절까지 다 정리를 다 해서, 어, 내용을 이렇게 드러나게끔. 음.
어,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한 것은 책별 개관 성경이거든요. 지난번에 이제 한 게, 여러분들 갖고 있는 게 책별 개관 성경. 여기는 개관 성경이라고만 했는데 책별 개관 성경인 거예요. 한 권을, 한 권의 구성을 볼 수 있도록 한 권씩 한 권씩 한 권씩. 창세기면 창세기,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렇게 한 권 통으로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이제 중심으로 한 거고, 이번에 새로 나오는 것은 장, 한 장을 어, 전체적으로 관찰을 해서 한 장을 몽땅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를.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할 생, 성경이 이제 어, 관찰 맥잡기 성경. 아니다, 관찰이 아니라 어, 관, 관통 맥잡기 성경. 이것은 어, 창세, 창조 시대부터 시작해 가서 어, 천국 시대까지 연대적으로 이렇게 추적해서 그것만 하려고 하니까 열네 권만 하면 되겠더라고요. 어, 그렇게 하는 거. 이거는 어, 이 책별 성경에서 이제 좀 구성을 따서 하면은 예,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좀 쉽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 이제 조직 신학을 거기 어디다 거기 어디다 넣을까 어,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조직 신학을 성경에다가 집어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어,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시고, 이제 내가 지금 음, 근데 요즘은 뭐 나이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건강 관리를 잘 해서 이것을 다 하고 예수님한테 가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어, 어쨌든 관찰 성경이 나오는 것이 지금 제일 에, 우선적이니까 여러분 한 권씩 꼭 좀 사주셔가지고 미리 미리 돈을 좀 달라는 거예요. <laughs> 미리. 이건 에, 우리 기독교 안에나 있는 얘기에 미리 도, 미리 돈을 물건도 안, 안 주고서나 미리 돈 내라고 하는 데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 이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믿음으로 <laughs> 여러분들 받아들이시고, 아유 저분이 얼마나 힘들면 저럴까 그렇게 좋게 생각을 하셔서 어, 한 권씩 예, 팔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진리를 탐구하라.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읽으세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돌이켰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변하시느니라.
어, 저, 그렇게 적었어요. 진리를 끊임없이 연구하는 교회. 진리를 끊임없이 연구하는 교회. 그 다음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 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진짜 성경은요, 알면 알수록 어려워요. 예, 알면 알수록 쉬워지는 것이 아니라 알면 알수록 어려워요. 정말 이건 뭐, 어, 우리가 겸손하게 성경을 대하지 않으면은요, 큰일 나요. 죄져요. <laughs> 이거. 어, 뭐 다 안다고 뭐 어쩌 껍적대고 이러다가는 완전히 진짜 코 다쳐요. 예. 저도 뭐 성경 안다고 이렇게 말을 못 해요. 왜냐면은 알면 알수록 더 깊이가 자꾸만, 자꾸만 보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성경을 모르고 있구나. 이걸 자꾸만 경험을 하니까 겸손할 수뿐이 없는 거죠. 어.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 아니, 성경 신학교에서 다 안 배웠어. 무슨 성경 공부를 하러 다녀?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대책이 없는 분이야. 대책이 없어요, 그분은. 그냥, 그, 아, 그러세요? 그냥 그러고 말해야지. <laughs> 거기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면은 둘 다 다 똑같은 사람 되니까. 어, 어, 그래서 어쨌든 겸손해야 된다는 거고, 어, 성경이 누구에 대하여 기록했다고요?
예수님의
네 개라고 해서 네 개. 여기서 성경은 무슨 성경을 말하는 거죠?
구약.
그렇죠. 그때는 신약이 없었잖아요. 근데 구약 삼십구 권에서 예수라고 하는 말을 기록한 것은 있어요, 없어요? 예수라는 말을 다 내게 대하여라고 하는데 예수라고 하는 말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그냥 이렇게 겉에 나타난 내용으로만 본다고 하면은 어, 성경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봐지는 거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본문, 본문 성경 읽기, 주제, 관찰하기, 의미, 해석하기, 어, 복음적, 어, 그건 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기, 교훈은 적용하기, 복음적으로 적용하기. 아, 이렇게 이제 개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매뉴얼을. 그렇게 접근해야 된다. 어, 그래서 읽어서 되는 것은 아니고, 읽는 것은 하나의 단계적인 면에서 일 단계다. 가장 쉬운 방법. 어, 그렇다고, 그렇다고 해서 읽어가지고 알아지는 것은 아니다 이거죠. 그 다음에 관찰하는 거고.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성경 그 연구에 대한 그 방법을 이렇게 매뉴얼을 만드는 거죠.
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적었어요?
아니요.
진리를 탐색하는 교회. 진리를 탐색하는 교회. 그 다음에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진리를 전파하게 하는 성령. 진리를 전파하게 하는 성령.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를 하더라도 그냥 전도를 나가면 안 돼요. 성령 받고 나가야 돼요. 예. 우리가 왜 지치냐면은 성령을 안 받았기 때문에 지치는 거예요. 성령 받게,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은 절대로 안 지칩니다. 예. 몸은 지칠란지 몰라. 그렇지만은 그 영은 지치지 않기 때문에 그 열정이 계속 끌어오르는 거예요. 정말 성령 충만을 받아야 우리가 살맛 나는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거지. 어, 성령을 받지 못하니까 막 힘들고 지겹고 환경을 자꾸 원망하고, 이 환경은요, 나, 지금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이 환경은 지금 내 신앙 상태를 잘 가늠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죄를 짓고 내가 지금 어, 하는 행동에 비하면은 최선의 길이야. 별로 기분이 안 좋겠지만은 어, <laughs> 지금 최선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돼요, 여러분. 네. 하는 행동, 믿음 없는 불신앙자 그 마음 씀씀이, 어? 심보 <laughs> 이런 거 다 종합해서 보면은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만나고 있는 이 환경은 최선의 방법이야. 사실상 내가 하는 행동으로 다 그걸 나한테 당하게 한다면 지금 돼지야 돼요. 말로 이, 이, 이거에 수백 배의 더 어려운 환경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 하나님께서 내 형편과 처지와 그 상태를 보셔서 그나마 봐주셔서 지금 이 정도의 환경을 지금 우리가 어, 지금 지나가고 있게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절대로 원망하면 안 돼요. 예. 감사하고 이해가 안 되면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지, 오히려 왜 나한테만 이렇게 하시느냐고, 예, 이렇게 말하면 너 정말 죽을래? 아니, 아니, <laughs> 너, 너 진짜 너 죽을래? 어? 아직도 깨닫지 못하냐? 어? 네가 한 행동을 보면 이거에 수십 배 더 어려움으로 너, 너 당해야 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너를 봐서 이만큼 그냥 넘어가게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원망하면은 어, 하나님하고 싸워서 이길 생각 하지 마세요. 예. 그분을 절대로 못 이겨요. 그분의 그분 고집이라고 말하면 안 되지만은 그분의 주장을 절대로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예. 순종하는 게 살 길이지, 어? 이기고 고집스럽게 자기 난 그냥 내 갈 길 갈 거야 이러다가는 뒤지는 수가 있어요. 음. 그 당최 그런 그, 그 무지, 무지몽매한 에, 생활을 하려고 하시지 말고 이것이 나에게 최선의 길이다. 에, 하나님께 주신 은혜다. 이렇게 생각하고 감사하고 이 환경을 깨닫게 해주시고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예, 이 환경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어, 이렇게 자꾸 기도를 하시면은요, 에, 이 환경이 결코 나한테 저주의 에, 환경이 아니고 축복의 환경이다. 에, 이것을 이제 알게 됨과 동시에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에, 거기다는 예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사명. 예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사명. 그 다음에 통일성. 통일성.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까지 읽으세요.
아버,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게 함이로소이다. 아멘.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아들 되신 하나님, 성령 되신 하나님, 각각 세 분은 어, 다 완전 무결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누가 누구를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 하나야. 왜 하나라는 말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일사불란한 거예요. 그리고 예, 예수님이 아버지의 영역을 침범하시지도 않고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영역을 침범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많은 신이 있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들이 있지만은 그들은 우리가 믿고 있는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과 같지 않아요. 전체가 다 거짓이 다 숨어 있고 거기에 다 묘수가 다 있고 어, 이 어, 여호와 하나님이신 삼위 하나님이신 이